한나라당 황우여 원내대표 연결하겠습니다. 아, 황 원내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입니다.
요즘 어떻게 잠은 잘 주무세요?
<laughs> 네, 감사해요.
마음이 복잡하시죠?
네.
어제 외통위의 기습상정까지는 된 뒤에 처리는 안 하고 이제 산회가 됐습니다.
네. 네.
아, 표결에 붙인다면 한나라당 의원 수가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처리가 가능하죠.
네.
문제는 이제 물리적 충돌을 감수하고 강행하느냐 마느냐인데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아, 참, 그, 이것이, 아, 전 세계가 좀 주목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야당 의원님들도, 우리 국회법, 어, 국회의원은 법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범위 내에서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은 뭐 합의하에 좀 됐으면 좋겠다 이 말씀이신데 지금 야, 예.
합의가 아니더라도요, 어, 어떻게 다 여야가 합의를 하나요?
음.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최후의 경우에는 표결은 해줘야죠.
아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자리를 좀 트고 표결에 가자 이 말씀이세요.
그렇죠. 네, 그래 그게 국회가 필요한 거지 표결도 안 하는 국회를 국민들이 왜 세금으로 유지하겠습니까?
예. 근데 야당의 입장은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독소 조항이 저 크고, 그다음에 야당이 지금 수가 적기 때문에 표결 붙이면 당연히 통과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물리적 저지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제 김진표 원내대표도.
<laughs> 그래요.
그 상황이 분명하다면
뭐가 독소조항이라고 그러나요?
뭐 아이에스디를 비롯해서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에이, <laughs> 맨 처음에는 뭐 이게 균형, 이게요, 어, 이명박 정부에서 체결한 것도 아니고, 노정권 때 체결된 것인데, 우리가 이제 비준 동의하는 거 아니겠어요, 국회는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에 김진표 대표는 아주 주요한 역할을 했던 분들이거든요.
예.
그리고 그때는, 어, 굉장히 이것을 강조했는데, 어, 이제는, 어, 이제 많이, 맨 처음에는 이 균형이 안 맞는다. 어, 자동차 부분에 많은 양보를 했기 때문에 다 다시 검토해야 된다.
예.
근데 요새 그 말은 또 안 하세요. 그게 이제 세이프가드라는 거 하나는 넣었다는 건데, 이제 그게 별 반응이 없으니까, 이번에 아이에스디라는 그거는 이제, 어, 투자자들이 손해봤을 때 국가를 어, 대상으로 해서 소송을 할 수 있도록요.
음흠. 예.
근데 이제 소송이 어려우니까 또 예를 들면 한국 사람이 미국에, 우리가 투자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예, 예.
미국이 한국보다. 그건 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소송하려면 미국 재판소에 가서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거든요. 미국 사람들 또 한국에 와서 해야 되니까.
예, 예. 황 원내대표님, 그 부분은 또 저희가 이제 남경필 위원장도 출연하셔서요. 몇 번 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서 <laughs> 오늘 다시 그 토론을 하기는.
근데 아, 그러셨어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독소조항이라는 말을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저는 야당 입장을 그냥 전했습니다.
네네, 예.
그래요. 예, 그 부분에서 이제 토론을 좀 충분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황우여 원내대표 앞으로의 스케줄이 좀 궁금해서요. 그 부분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평화적으로 좀 표결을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지금 여의치 않은 상황이 된다면 아, 그때는 그러면 어떻게 하실까?
그러면요. 네. 그, 헌법과 국회법에 따라서 해야죠. 법치국가니까요.
어, 물리적 충돌이 있더라도 그러면 그때는 표결을 할 수밖에 없다.
물리적 충돌은 국회법에 규정된 바가 없습니다.
예, 그 말씀은 물리적 충돌.
그러니까 야당이 혹시 물리적 충돌을 상상이라도 한다면요, 아, 국민의 매서운 여론과 또 표로서의 심판이 따라간다는 관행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은요, 이게 씨엔엔에 통해서 전 세계에 방송되면은요, 미국 국회는요, 그렇게 반대하다가도 반대 투표 딱 하고 말잖아요.
아하. 예. 예. 음.
그래서 어, 그런 장면하고 어, 우리나라의 장면하고 이걸 전 세계에 비교가 될 텐데, 그것을 야당이 무슨 국익이 이렇게 많이 침해되는지는 몰라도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침해되는 국익에 대해서 야당은 어떻게 보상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 우리가 저쪽에서 합의문을 써달라고 해서 다 써온 것을 서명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어려운 고비를 거쳐서 육 개월에 걸친 합의를 마쳤는데 그거를 열 시간도 안 돼갖고 파기를 해버리니까.
월요일 상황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네. 그래서 그, 그, 그 농업인들이라든지요, 또 소상인, 어, 중소기업 이런 분들에 대한 것을 아주 정부가 어려워하는 것도 여야 합의다 그래갖고 밀어붙였는데, 지금 그것을 파기하고 나면은요, 여당이 여당만 가지고 정부하고 교섭하는 교섭력하고요, 여야가 합의했다 그래서 교섭하는 거고 차이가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우리 국민, 어, 혹시, 어, 피해를 볼 수 있는 것도 사전에 막아야 된다 해서 야당이 만든 리스트를 구십구 퍼센트를 다 받아들인 겁니다.
예.
그런, 그런 것을 좀 잘해서 정말 민주당을 비롯한 우리 야당들이 이번에는 이게 굉장히 크게 야당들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는 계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 마지노선은 언제까지 잡으셨어요? 최종 시한이라고 할까요? 더 이상 저 기, 마냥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다. 뭐 이런 시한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이제 국민들이요, 어, 어느 정도, 이제 지금은 아직도 우리 여론조사에 보면은, 어, 그래도 야당하고 더 얘기를 해보십시오. 그런 얘기가 많은데, 이것이 시한이 있는 일이거든요.
예. 음.
어, 사실 그, 육십 일이라는, 어, 준비 기간을 약속을 했기 때문에 시월 말까지 해야 됩니다.
시월 말 이제 이미 지나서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 기간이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언제로, 그러면 오늘 본회의 일단 잡혀 있습니다.
네.
오늘 통과했으면 좋겠다. 이, 이런 바람이신가요?
어, 오늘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어, 민주당이 이제, 어, 반대를 하시더라도 어저께 같은 그런 무슨 뭐 씨씨티비를 가린다든지, 무슨 문을 막아버린다든지, 말도 못하게 입을 막게 한다든지 이런 것은 안 오셔야지. 그렇게 갖고는 우리 남경필 위원장이 일을 할 수가 없죠.
일단은 오늘이 목표입니까?
어, 남경필 위원장께서 어, 일을 할 수만 있게 한다면은 어, 오늘이라도 했으면 참 좋겠는데.
예. 만약에 남경필 위원장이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그러면 본회의에 직권상정이라도 가는 건가요?
네. 그거는 저기 무슨 CBS 구치 중심 있는 여론 매체부터 강하게 질타하시면서 좀 몰아붙여 주셔야 돼요.
아유, 아, 그러니까 직권상정까지 어떻게 가시는 겁니까? 제가 지금 그 부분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그거는 이제 국회의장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요. 어, 우리들이 함부로 언급하기가 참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여당 원내대표로서 어떻게 좀 제안을 하시거나 이러, 이러셨습니까?
아직은 안 했습니다.
안 하셨습니까? 마지노선은 그러면 오늘은 아니고 십 일입니까?
마지노선 마지노선 그러시는 것보다는요.
예.
어, 지금 여론을 우리가 추이를 보면서 국민과 같이 하는 거거든요.
예.
정치라는 거는요. 국민을 떠나서 정치인들끼리 이렇게 막 몸싸움하고 이러는 거는 감당이 안 되니까요.
아, 물론이죠.
근데 예, 국민들이 어떻게 원하시는가 이런 걸 보면서 야당을 계속 정치적으로 압박을 하고요.
예. 음.
그러면은 야당인들 뭐 혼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뒤에 국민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될 수 있으면 멋진 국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국회를 만드는데 힘을 합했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굉장히 위기입니다, 지금.
오늘 직권상정에 대해서는 뭐 의장에 부탁한 것은 없다는 말씀이시니까 일단 오늘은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 되겠군요.
이 쟁점을요, 어제도 김진표 대표가 쭉 말씀하는 걸 들어보니까 굉장히 오, 오도하는 부분이 많고요.
상황을 가지고. 예, 예. 음.
그 저기 남경필 위원장하고 말씀하셨다니까 제가 더 긴 말은 안 드리겠는데 아이에스디는 국제적으로 아주 가장 널리 쓰이는 분쟁 해결 제도입니다.
음. 음.
우리나라도 또 미국에 대해서 아이에스디 제도를 어, 꼭 그 주장하고 있고 그런데 이게 이제 예외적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그럴 땐 또 특수한 상황이 있고 그걸 보충하기 위한 다른 많은 또 조치를 해야 되는데 아이에스디를 빼자는 걸 그리고 에프디에이를 다시 파기해라 그런 얘기인데 에, 참 문제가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물리적 충돌이 있을 때는 불출마하겠다 이런 약속을 하신 적이 있어요. 지난 십이월 십육일에.
그러니까 물리적 충돌이 안 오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그 약속은 일단 그럼 유효한 겁니까?
약속 유효를 따질 때가 아니라 지금은 초점은 물리적 충돌을 우리 국민적 힘을 가지고 막아내야 될 때입니다.
물론 없어야겠습니다만. 예, 예. 만약이라도 그런 사태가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생기면은 그때는 이분들 다.
그거를 CBS 같은 중요한 언론 매체에서 그런 이제 지연 말단적인 말씀을 붙잡고 늘어지실 게 아니라 지금은 <laughs> 모든 힘을 합쳐가지고요.
아이, 그거는 뭐 당연한 말씀이니까요.
물리적 충돌을 막아내는 국민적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총력을 기울여야 되고 야당도 설득해 주시고 저희도 오늘 또 가서 야당한테 매달리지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국민적 창피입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요.
아주 이거 이, 어제도 저도 쭉 보면서요. 음. 스스로 이 야당 의원님들이 왜 저렇게까지 하시는가. 우리가 다 합의해주고. 근데 지금은 외교 관행에 안 맞게 대통령이 저 대통령 만났을 때, 근데 만나는 기회가 지금 개별 면담이 안 잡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저 이명박 대통령하고 오바마 대통령 만나지 않으세요?
아유, 개별 면담이 어떱니다. 우리가 몇 번 또, 혹시, 네, 이건 회의이기 때문에요.
개별 면담이 없습니까? 아하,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제 말입니다. 한 메모 한 장이 화제가 됐습니다.
네. 예.
황우여 원내대표께서 정부를 만나면서 메모를 한 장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메모의 내용이 카메라에 잡혔어요.
네.
한미 양국 정부는 협정 발효 후 즉시 아이에스디 유지 여부에 관한 협의를 시작한다. 이명박 줄긋고 오바마. 그래서 이게 이제 민주당이 원한 내용을 황우여 대표께서 메모로 갖고 들어가셨기 때문에 아, 이거를 지금 받아들이는 건가? 이걸 가지고 정부와 협상하는 건가?
아이, 그게 아니고요. 그 제 글씨도 아니고요.
예.
그거는 이제 민주당이 예전에 이거 합의 파기하면서요, 건네준 건데요. 그런 거를 해달라는 거예요, 추가로. 근데 어제 김진표 대표 말씀 들어보면은 아이에스디를 빼자라고 할 때에는 에프티에이 전체가 파기하지 않으면은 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본인이요.
아하.
이거는요, 에프티에이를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다 집어치려는 얘기예요.
그럼 그 메모 내용은 이제 황우여 원내대표 생각은 전혀 아니시란 말씀이시군요.
아, 물론 있죠. 그거는, 그, 그, 지금 그걸 원하는데, 그거를, 그러니까 하, 이건, 이걸 하면은 맨 처음에는요, 이 균형을 맞춰라.
음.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는 미국이, 어, 비준한 다음에 해야지. 그 다음에는 서울시장 선거가 <laughs> 끝나면 해야지.
예. 아하.
그 다음에 이제는 총선 끝나면 해야지. 이렇게 하고요. 내용도 지금 얼마나 많은 참 두툼한 것. 그리고 또 아이에스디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은요, 양국 간에 의논할 수 있는 틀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원래 이제 민주당에서는 Exchange of Note 정도라도 해달라 그러는 걸 우리가 Exchange of Letters예요. 아주 공안으로 붙여가지고 서비스 분야와 투자에 대해서 any other matters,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논의할 수 있는 기구를 만들어서 기구 만드는데 구십 일이 걸려요.
음흠.
구십 일이 된 다음에 일 년 내에 보고를 해라, 국회에.
예.
이런 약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한미 간에는 그러한 기구를 만들기로 벌써 어, 서명이 맞춰진 그러한 서한 교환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음흠.
그러니까 국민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이 부분은요.
그러면은 이제 뭐 사실 이 아이에스디를 빼놓는다든지 이걸 나중에 재협상하는 걸 전제 조건으로 에프티에이를 하는 건 불가능하다 이런 말씀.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네, 민주당은 불가능한 걸 계속 되니까요. 좀 언론과 함께 민주당 설득에 나서야 됩니다.
절충점, 절충안 같은 건 그럼 더 이상은 없는 겁니까 사실은?
아니, 내용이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 제가 그래서 어제도 김진표 대표 만나서 간곡히 얘기했어요.
예.
뭐든지 하겠다. 할 수 있는 걸 얘기해달라. 그리고 우리 국민 보호 같은 거는 혹시 부족하면 더라도 말해달라. 그렇지만 미국하고 한국하고 하는데 에프티에이를 전혀 하지 말래든지 당신들이 시작한 거 아니고, 아니냐. 이게 세계적인 경향이고 우리의 큰 기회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음.
할 수 있는 걸 하고 어, 불가능한 걸 얘기하면서 하는 것은 국민이 어떻게 보겠느냐. 물론 야권 어, 단합도 중요하고 통합도 중요하지만 그거 가지고 에프티에이를 희생물로 하진 말고.
예. 그것 때문이라고 좀 생각하고 계시는 거군요.
아니, 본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삼십 초 남았는데 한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네.
원내대표 두 분 다시 만나십니까, 오늘?
아유, 우린 매일 만나요.
아, 오늘도 만나시고요.
네.
십일월 넘길 수도 있습니까, 이 논의?
그건 국민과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예.
시기를 잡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요. 지금은 야당에 대해 설득하고 필요하면 압박까지 해서라도 이걸 좀, 어, 부끄럽지 않게 어, 외국과 어, 동등되게 훌륭한 국회 만드는 데 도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나라당 황우여 원내대표였습니다.